숭민이의 일기 시리즈, 이승민이 완독, 1권부터 10권까지 웃음이 끊이지 않는 시간, 숭민이와 함께하는 유쾌한 일기 속으로. 5위입니다. 설민석 선생님과 떠나는 신나는 한국사 모험 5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 형식이라 더욱 즐겁게 역사를 배울 수 있어요. 4위입니다. 웅진주니어 똑똑똑 사회그림책 시리즈 마음대로가 자유는 아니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에게 올바른 사회성을 길러주는 그림책을 10% 할인된 9,000원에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지혜를 키우는 특별한 기회, 생각의 깊이를 더해주는 탈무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어린이 문학 분야에서 아이들의 사고력과 인성을 길러줄 훌륭한 책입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선사할 한겨레아이들 블랙 아웃. 높은 학년 아이들을 위한 흥미진진한 동화입니다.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특별한 이야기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어린이 문학 분야 스테디셀러 숭민이의 일기 시리즈 전 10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11만 7천원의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들을 선물하세요. 풀빛 출판.